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불특정한 알고리즘으로 제 영상을 보고 계신, 어, 새로운 분들, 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초보 유튜버 진훈입니다. 예, 물류센터 처음 오신 신입분들이 하시는 보통의 행동입니다. 어, 이 피디에이 어떻게 하지? 잘 모르겠는데. 저기 혹시 사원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? 저 사원님 혹시 화장실이? 저 사원님 이거 어떻게 가져가야 되죠? 어, 사원님 이거 낱개인가요? 박스인가요? 예, 물류센터 자주 나오시는 고수분들, 고인분들의 행동 요령입니다. 아, 오늘 물류 왜 이렇게 많어? 아, 다 게사료랑 이거 휴지네. 아, 뭐 다운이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? 아, 아우, 덥다. 아, 아우, 덥네, 더워. 아, 밥 시간 아직 멀었나? 아, 퇴근 언제지? 오늘 연장 하나? 왜 이렇게 많아 이쪽은. 아, 좀 제발 D로 좀 가자. D. 왜 이렇게 A동만 있냐? 냉동센터에서의 이제 초보 신입분들의 행동 요령입니다. 아, 왜 이렇게 춥냐. 어, 저 잠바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잠바 좀. 냉동센터에서 고수분들의 행동 요령입니다. 아, 오늘 좀 덜 춥네. 아, 깔깔이 껴입고 와서 다행인가? 아, 터치펜이 좋네. 아, 저번에 보험 가입하면서 선물 받은 건데. 두부랑 생선, 오케이. 어, 육류가 별로 안 나가네. 어, 이제 신입분들 밥 먹으러 갈 때 행동 요령입니다. 어, 저 몇 시까지 돌아오면 되나요? 뭐 커피나 이런 건 반입이 안 되는 거죠? 네, 밥은 그럼 사 층 가서 먹으면 되는 거죠? 어, 그냥 뭐 찍어 먹으면 되나요? 뭐 이거 식권 같은 거 따로 없나요? 이거 되게 재밌네. <laughs> 오, 괜찮은데? 아이씨, 죽었네. 아, 양치나고 들어가자. 퇴근할 때. 아, 아, 너무 힘들었다. 아, 씨. 아, 이거 돈 언제 주지? 내일 주려나? 아, 내일 나올까? 아, 모르겠다. 그냥 일찍 일어나면 나오던가 해야겠다. 고수가 퇴근할 때. 아, 씨, 오늘 연장했네. 오케이. 오늘 연장수당. 오케이. 어, 내일 인센 있나? 아이씨, 내일 인센 없네. 아, 주말 때 나와야겠다. 어, 아니지. 그냥 혹시 오후로 지연해볼까? 오케이. 아, 상하차? 어, 괜찮은 것 같은데. 여기까지 초보분들과 고수분들의 차이점을 한번 발연기지만 한번 <laughs> 묘사를 해봤습니다. 재밌는 컨텐츠가 되시고 뭐 공감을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좋아요랑 구독, 그 다음에 댓글로 많이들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 영, 영상은 계속해서 재밌는 컨텐츠로 생각해서 꾸준히 단기간적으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 열심히 일하시고 일하신 만큼 돈 받아가시길 빌겠습니다. 안녕.